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 체육시간과 관련된 다양한 대상을 첫 시간에 그려봤어요. 오늘은 체육시간과 관련된 두 번째 시간인데요. 체육시간에 거의 공을 가지고 놀죠. 물론 많은 도구가 있지만 체육이라 하면 공이 없으면 참 수업하기가 힘듭니다. 바로 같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려볼 공은 럭비공이에요. 이 럭비라는 게 우리 한국에서는 큰 인기가 없지만 외국에서는 굉장한 인기가 있고요. 또 공이 튀길 때마다 상당히 재미있죠. 자, 럭비공 먼저 그리기 전에 럭비공은 양쪽에 점을 하나 찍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어볼 건데, 여러분 그 웃는 입 있죠? 웃는 모양의 입. 이렇게 위에도 똑같이, 근데 뾰족하게 하지 말고요. 조금 둥그렇게 잡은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그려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로 똑같은 라인을 안쪽으로 한 개, 그 다음 아래쪽으로 돌려가면서 두 개 그려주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럭비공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실밥이 있거든요. 실밥을 표현해주고 사인펜으로 좀 덧대어서 외곽선만 좀 진하게 한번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럭비공을 한번 색칠을 해볼 건데, 럭비공은 사실 갈색 말고는 없어요. 갈색으로 좀 칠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선 부분은 거의 하얀색 또는 검은색으로 이렇게 칸이 색이 칠해져 있거든요. 이것을 제외한 나머지 부분만 갈색으로 연하게 색칠을 하겠습니다. 럭비공이 완성됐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이어서 농구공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농구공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동그란 틀이죠. 이 동그란 틀이 이런 틀도 되지만 스카치 테이프, 테이프 있잖아요. 그런 거, 집에 있는 휴지심 등으로 활용하면 문제없어요. 자, 이 틀을 잡고 동그랗게 그려줍니다. 이 손으로 꾹 눌러주면서 지탱을 해야 동그라미를 제대로 흐트러지지 않게 그릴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그려졌고요. 농구공에 무늬를 넣는 게 쉬워 보이지만 좀 자연스럽게 나오려면 좀 잘 해야 되거든요. 자, 제일 먼저 위에서 아래로 반달의 모양으로, 여긴 얇게, 그 다음 제 손을 보세요. 얇게, 약간 두껍게, 또 얇게 이렇게 해볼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조금 두껍게 유지해주고 여기서 얇게 마무리 해주고 약간 반달의 모양을 그려주면 됩니다. 여기서 아래쪽 지점, 여기서부터 문양을, 가로의 문양을 한번 넣어볼 건데 물결로 치듯이 이렇게 해서 다시 올라가는 형태. 그 다음에 여기는 약간 위로 올라오는 이런 모양. 그 다음에 여기서 아래쪽으로 돌려도 되고요, 위쪽으로 돌려도 되는데 그냥 여기서는 약간 가운데쯤에서 아래쪽으로 이렇게 돌릴게요. 자, 농구공 완성이 됐어요. 여기다가 그냥 뭐 덩크, 영어로 덩크가 아주 강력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뭔가 터지는 이런 느낌을 좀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농구공 색칠을 해보도록 할게요. 농구공도 마찬가지입니다. 갈색을 띠고 있죠. 글씨 쪽은 피해서 색칠을 해주고요. 글씨는 마지막에 뭐 검은색 사인펜 같은 걸로 처리를 해주려고 하니까 사인펜으로 이렇게 농구공을 그려봤습니다. 자, 다음은 배구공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배구공도 마찬가지로 이 동그란 틀에 맞춰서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고요. 동그란 틀이 또 완성이 됐습니다. 자, 배구공 같은 경우에는 결이 많이 살아있죠. 이 원의 중심 말고요, 약간 위쪽 이 정도의 점을 조그만하게 찍어주세요. 이 보이죠? 점을 하나 찍고 여기서 선생님 손 찍고 있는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약간의 곡선 아래쪽으로 약간 조금만 휘게, 너무 많이 휘면 안 됩니다. 이 정도로만 휘게 이렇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출발해서 여기, 이건 위쪽으로 조금만 휘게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이어줄 건데 너무 많이 휘면 이상해요. 이런 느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 모양에 맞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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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워줄 건데 똑같이 오늘 배구공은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다음은 이어서 바로 당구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당구공 역시 이 틀이 필요하겠죠? 당구공은 굉장히 쉽습니다, 여러분. 이쪽에 직선, 위쪽에 직선 뭐 비슷하게 잡아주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가운데 비슷한 동그라미. 자, 뭐 숫자 아무거나 한번 써볼까요? 7 써볼까요? 7. 이렇게 당구공을 완성을 해봤습니다. 당구공은 색칠을 좀 당연히 해봐야겠죠? 파란색으로 색칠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당구공이 완성됐습니다. 자, 다음은 마지막인데요. 지난 시간에 우리 축구공 그렸죠. 근데 축구공이 축구 만화 같은 데서 보면은 이렇게 슛을 차면 그 공에 이렇게 불이 붙어서 날아가죠. 이렇게 싱 하고 날아가잖아요. 그런 불을 뿜는 형태의 불을 달고 가는 축구공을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종이의 가운데에서 그리지 말고요. 불을 그려야 되기 때문에 약간 불을 그릴 수 있게 좀 여유 공간을 두면 좋고요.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종이의 아래쪽, 왼쪽 아래에 축구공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축구공, 먼저 축구공을 그려주고요. 자, 다음은 축구공의 둘레를 감싸줘야겠죠. 자, 둘레를 감싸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서 좀 사인펜이 처음에 어렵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처음에 연필로 한번 그려보세요. 전 선생님은 그냥 사인펜으로 그릴 테니까 선생님 보면서 좀 어렵다 싶은 친구들은 연필로 그려도 됩니다. 자, 반절 정도까지 이거를 약간의 틈을 두고 여기까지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 불길을 표현해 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안쪽도 이 불길과 비슷하게 그냥 이 불길의 모양을 따라서 이 정도로 마무리 해주고요. <clears throat> 가장 안쪽은 그냥 형태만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빨간색, 여기는 주황색, 여기는 노란색으로 칠해주면 되거든요. 각각의 색깔을 색연필로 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쪽은 주황색으로 색칠할게요. 이게 불이 붉은색으로 느껴지지만 그렇지 않죠. 붉은색이 아니고 안에는 뭐 노란색도 있고 주황색도 있고 보라색, 초록빛도 보이고요. 최대한 다양한 색깔을 좀 따뜻한 느낌, 뜨거운 느낌으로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을 사용해가지고 색칠해주면은 불타는 축구공을 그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불타는 축구공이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그렸던 작품들을 같이 한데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떤가요? 네, 꽤 재밌는 공들이 완성이 됐고요. 배구공, 농구공, 당구공, 럭비공, 불타는 축구공을 그려봤습니다. 오늘 이 럭비공을 제외하고는 꼭 이런 틀을 하나 준비해주면 공을 그릴 때 굉장히 좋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네 번째 시간에는 급식 시간과 관련된 여러 가지 대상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과의 영상은 좀 천천히, 선생님이 그림 그리는 게 좀 빠르다면 일시정지 시켜놓고 좀 반복해서 여러분의 그리기 실력을 늘려보는 것도 매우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고맙고요. 다음 급식 시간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